어렸을 적 여러분들에겐 누구나 마음속에 판타지 하나쯤은 있지 않았을까요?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 스퀘어에닉스의 파이널 판타지 14입니다.
사실 파이널 판타지 하면 딱 떠오르는 인물들이 있는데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한때 보기만 해도 남자들의 가슴이 웅장해지는 대검의 소유자인 클라우드와 보기만 해도 웅장해지는 티파가 있는데요. 아니 뭐 그렇다는 게 아니라 남자라면 한 번쯤 봤을 것. 이게 사실 파이널 판타지 자체를 리뷰하려고 했는데 파이널 판타지 종류가 진짜 워낙 많아가지고, 그리고 시리즈마다 주인공도 다 달라요. 그래가지고 그걸 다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이번에 할 거는 파이널 판타지 14입니다. 왜 하필 파이널 판타지 14를 했냐면은 그냥 제가 하고 싶어서요. 그럼 게임 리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게임 시작하면은 살짝 콘솔 느낌 나는 방식인데요. 역시 오리지널이 비디오 게임이다 보니 온라인도 비슷하게 채용한 것 같네요. 종족은 무려 14가지가 존재하고 있었고, 일반적인 인간들부터 게임에서 빠질 수 없는 엘프나 땅꼬마, 속칭 감자라고 부르더군요. 귀여운 수인족이랑 타게임의 오크를 좀 더 인간스럽게 만든 루가디, 그리고 도마뱀들과 진짜 수인종족과 존예 수인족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각각의 종족에는 부족이라는 것이 존재하며 이를 통해 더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을 제공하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까지 보여주기에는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직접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외형 커스터마이징입니다. 저 수많은 종족 중 뭘 할까 고민하다가 파판 내에서 정말 인기가 많다는 감자를 골랐고요. 그 중에서 피부가 더 탔다고 해서 탄감자라고 불리는 사막부족을 골랐습니다. 근데 커마하면서 느낀 건데 사실 고를 건 정말 몇 개 안 되거든요. 근데 그것들이 약간 그 뭐랄까 오타쿠 취향이랄까, 역시 일본 게임답게 오타쿠스러운 귀여움이 뭔지 약간 좀 개발자가 아는 것 같아요. 문신 파트도 뭔가 쓸모 있으면서 쓸모 없는 것들도 많고, 요즘 게임이랑은 좀 다르게 세부적인 건 안 되지만 뭐 있을 건 어느 정도 갖춰놓은 느낌? 그리고 목소리 부분인데 12가지나 존재하고 하나하나 다 매력적이어서 역시 애니의 나라답게 성우도 다양하게 쓰고 있구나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다 고르면 별자리를 고르는데요. 이게 게임 초에는 쓸모 있었다는데 지금은 큰 상관없다고들 하네요. 바로 이렇게 직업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건 매력적이었어요. 그지 같은 초보자로 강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바로 직업 전용 무기를 가지고 시작한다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왜 음악이 캐롤이냐고요? 크리스마스니까요. 혹시 솔로 다 만들고 나면 이제 이름을 정할 시간인데 흑슈를 하려고 했는데 누가 가져갔더라고요. 정말 분노에 몸서리치며 슬퍼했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 제가 예전에 가져갔더라고요. 그래서 뭐로 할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 아무거나 하려고 했는데 아무거나도 있더라고요. 이러면 그냥 아무거나 할게요.
우선 전투 방식부터 보겠습니다. 전투 방식은 키보드를 우다다다 누른다고 나가는 게 아닌 글로벌 쿨 타임이라는 게 존재하는데요. 보이는 것처럼 스킬을 쓰고 2초 정도를 기다리고 다음 스킬을 쓰는 게 기본 베이스로 깔린 전투입니다. 저는 처음에 이게 적응이 안 됐었는데 이게 만렙까지도 이렇게 하니까 강제로 적응시키게 만들더라고요. 그래도 레벨이 올라갈수록 스킬도 많아지고 화려해지긴 해서 손은 나름 바빴습니다. 특히 이 반짝거리는 게 콤보 스킬인데요. 이 콤보 스킬을 이용해서 더 강한 딜을 넣는 방식은 재밌더라고요. 파이널판타지 14는 완전 정통 MMORPG 컨셉을 띠고 있는데 그래서 각각 직업군의 역할 또한 명확하며 4인 파티 기준 탱커 1명, 딜러 2명, 힐러 1명의 원칙이더라고요. 물론 정통 RPG인 만큼 필드보단 인던이 조금 더 비중이 높은 편이고요. 진행 방식의 경우 던전으로 레벨업하는 방식도 있지만 처음은 퀘스트로 진행하게 됩니다. 메인 퀘스트와 서브 퀘스트가 존재하며 클릭하면 친절하게 맵의 위치를 표시해주고 좋습니다. 그리고 아직 가지 않는 지역은 모험을 즐기라고 싹 다 가려놨더군요. 개발사의 친절함에 박수를. 이동수단 같은 경우 대도시의 경우 에테라이트라는 것을 통해서 이동합니다. M을 눌러서 맵을 보시면 도시 곳곳에 에테라이트가 배치되어 있고 처음엔 이걸 클릭해서 교감을 하고 나면 한번 교감한 곳 에테라이트는 어디든 갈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물론 나중에 돈도 어느 정도 있어서 텔레포라는 스킬을 자주 사용하게 되는데 교감한 장소는 어디든지 갈 수 있는 스킬이라 이동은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진짜 마음에 들었던 시스템 중 하나인데 요즘 게임은 직업 하나 키우고 다른 직업 키우려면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어서 캐시도 다시 사야 되잖아요. 파판은 무기만 있으면 직업 간 변동이 자유롭습니다. 즉 검에서 피어스로만 바꿔주면 직업이 바로 바뀌는 시스템인 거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육성이 쉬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모든 직업을 전부 다 만렙을 달성하면 하고 싶을 때 어떤 직업군으로도 플레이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RPG답게 탈 것들이 매우 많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아주 많아요. 또 멋있는 것들이 진짜 많아서 수집하는 재미도 쏠쏠하고 고인물들은 얻기 힘든 탈 것들을 파밍해서 고인물 또한 무료하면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오토바이는 파판 7에서 나온 겁니다. 어떻게 얻냐고요? 돈만 주면. 뿐만 아니라 이것들을 파밍해서 가장 요긴하게 쓰이는 곳이 있습니다. 파판은 사실 그래픽으로 보자면 그렇게 훌륭한 게임은 아닙니다. 요즘 게임에 비하면 사양을 크게 요구하는 게임은 아니지만 맵의 퀄리티나 세세한 것들을 보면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면서 내가 모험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게 만듭니다. 특히 화면에 보이는 맵은 정말 좋아하는 맵인데 그냥 날고만 있는데도 힐링이 되더라고요. 파판은 파티 플레이가 많다 보니 그만큼 플레이어 간 교류가 빠질 수가 없는데요. 제가 평일 오전에 플레이한 거다 보니 광장에 사람들이 그리 많은 건 아니지만 보이는 사람마다 정말 다양한 커마와 옷을 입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 커플은 아침부터 오붓하게 데이트를 교류하면 감정 표현도 빠뜨릴 수가 없는데요. 파판은 정말 다양한 감정 표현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 모션은 격려해주는 모션입니다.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감정 표현 중 하나인 뺨 때리기입니다.
사람들하고 대화하고 인기가 많아지려면 역시 멋있는 외형은 필수인데요. 파판 내에서 이렇게 옷장이라는 시스템을 통해 외형 아이템들을 빠르게 바꿔가며 입을 수 있습니다. 즉 요즘 같은 시기에 쇼핑하기 힘든데 게임 내에서 이것저것 입어볼 수 있단 말이죠. 몇 배는 더 즐겁지 않나요? <laughs> 왜 또 이런 거 보면 유저 측에선
에잉 뜻 개발사들 돈 벌려고 하는 거구만 누굴 개돼지로 보나
할 수 있습니다만 파판에서의 개돼지는 필수가 아닌 선택입니다. 물론 외형 옷이나 탈 것들을 홈페이지에서 캐시로 팔긴 하지만 엄연히 정액제 게임이다 보니 무과금으로도 플레이가 충분히 가능하고 인게임에서 얻을 수 있는 옷들도 충분히 예쁜 것들이 많아서 오히려 캐시 옷들보다도 얻기 힘든 옷들이 더 인기가 많습니다. 물론 장점만 가득한 것은 아닙니다. 파판에는 진짜 모든 컨텐츠들이 다 있습니다. 당연 RPG에서 빠질 수 없는 PVP 또한 존재합니다만 이게 사실 PVP라 하기에는 진짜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아는 PVP는 뭔가 누군가를 죽인다 이런 경우가 많은데 근데 파판은 팀게임이란 걸 강조하다 보니까 PVP마다 무조건 팀으로 움직여야 되고 거점을 쟁탈하는 방식이 이 전략적으로 움직여야지 쟁탈할 수 있더라고요. 이 강제적인 파티 플레이가 결국 강제적인 교류를 발생하게 만들고 그만큼 갈등도 훨씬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한마디로 게임할 때 눈치를 보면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조금 불편하다. 그리고 이게 아싸들이 하기 좀 힘들 수 있어요. 왜냐면 아싸들은 말을 잘 못하잖아. 아니 물론 뭐 내가 아싸라는 건 아니. 이게 앞쪽에서 말한 건데 기본적으로 파이널 판타지는 퀘스트 기반 게임이 맞습니다. 이게 근데 무조건 좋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중간중간 재밌는 퀘스트들도 많고 이렇게 웃긴 것들도 많이 있긴 하지만 퀘스트를 진행하는 방식에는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대사가 많고 말들이 많아요, 전체적으로. 그런데 이거에 이제 몰입해서 보신다면은 진짜 완벽하게 좋은 게임이지만 한국식 RPG랑은 좀 많이 달라요, 기본적으로. 저는 진짜 몰입해서 봤는데 특히 이 마지막에 그 엔딩 부분은 진짜 와. 그래도 이걸 약간 콘솔 게임이라 생각해서 처음부터 진짜 느긋하게 스토리를 다 읽으면서 그렇게 진행하신다면은 진짜 완전 좋은 게임이에요. 그리고 약간 주인공이 기본적으로 저기 때문에 그 몰입감이 진짜 따봉입니다. 엄청 좋아요. 특히 그 스토리파 분들, 스토리를 정말 중요시하게 여기고 세계관이 정말 중요시하시는 분들은 그런 한국식 RPG에서 많이 벗어나서 진짜 이거에 몰입하시면은 진짜 소설 한 편 본 것 같은 기분이 들 수 있어요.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모든 게 스토리랑 많이 연관되어 있어요. 몬스터 한 마리라도 스토리에 연관돼서 잡는 경우가 진짜 많고 그냥 이유 없이 패 죽이는 그런 거는 진짜 없어요. 패 죽이고 싶은 거는 기믹을 이해 못하는 제 머리. 1월 12일 무료 체험이 60레벨까지 확장되니 부담 갖지 말고 시작해보세요.